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여러분들은 낚시를 어떻게 입문하게 되셨나요? 많은 분들이 어린 시절에 아버지와 낚시했던 좋은 기억을 가지고 낚시 입문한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낚시를 갔던 기억도 있는데 그 이후에 이런저런 낚시를 친구들과 함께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루어 낚시에 입문하게 되었죠. 루어 낚시에 입문하면서 제가 재미를 정말 느꼈던 것은 저의 직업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저의 직업은 광고인입니다. 광고쟁이로 살아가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서 바로 전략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이 전략을 바탕으로 마케팅 활동을 시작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루어 낚시를 하면서 정말 재밌었던 것은 이 전략이 들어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루어나 태클을 운영을 하면서 전략을 세우고 그렇게 접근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략이 빛을 발하는 곳, 바로 판매와 구매가 이루어지는 바로 이 시장이 되겠죠. 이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늘 주시하고 그리고 그 변화를 살펴보는 것들, 이런 것들이 낚시로 보면 바로 우리가 언제나 물가에서 맞이하는 모든 상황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장을 보는 것처럼 물을 바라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늘 연구하는 바로 이 사람에 대한 부분, 바로 소비가 이루어지는 주체죠. 그 타겟이 되겠습니다. 광고에서 보면 타겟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우리가 낚시를 해보면 루어 낚시에서 공략 어종에 대해서 연구하고 늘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보신 것처럼 앞에서 전략과 시장 그리고 타겟에 대한 부분이 잘 연결이 되면 이렇게 우리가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광고에 있어서의 재미있는 격언들처럼 피싱이 먹고 싶게 만든다라는 것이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언제나 이렇게 연구를 하고 타겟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우리 배스 같은 경우는 등이 어두운 색이고 배는 밝은 색이고 눈은 위쪽에 있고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바뀌는 채색, 이런 것들을 언제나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녀석들을 만날 수 있을까 연구하는 부분들이 광고와 굉장히 닮았다라고 느꼈었습니다. 우리가 대상어종의 특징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녀석들은 최소한 에너지로 최대 효과를 내려고 하고 은폐, 엄폐, 이것이 만나는 자리를 보면 우리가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좋은 힌트가 되더라고요. 자, 이런 것이 잘 맞아 떨어지려면 언제나 시장을 주시하고 관찰하는 것처럼 우리가 볼 줄 알아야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늘 물가에 가면 포인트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그리고 이것들이 언제나 멈춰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상어종의 환경에 따른 변화, 그런 것처럼 소비자의 태도 변화에 대해서도 늘 연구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게 루어 낚시와의 묘미였던 것 같은데요. 같이 매칭을 해보면 이렇게 늘 마케팅 상황이 변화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환경도 계속 변화와 주시해야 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보면 루어 낚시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처럼 마케팅 상황도 우리가 루어 낚시를 하는 것과 비슷하게 바로 패턴을 찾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이 결국 다시 낚시의 입장에서 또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상황에 대해서 타겟에 대해서 패턴을 분석하고 나면 우리가 match the bait라는 것을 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그 match the bait라는 기준으로 준비를 하더라도 bite를 못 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그 부분을 고려해서 바로 reaction bite를 유도해내게 되죠. Reaction bite라는 것이 결국 순간적인 변화에 의한 bite를 받아내는 것인데요. 밑걸림에 대해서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이런 영상이 좋을지 몰라도 사실 낚시를 해보면 밑걸림이 어느 정도 있어야 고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reaction bite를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minnow를 캐스팅을 해서 착수를 한 후에 우리가 twitching이라든지 jerking 그리고 stay 이런 것들을 액션을 변화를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내게 되고 그 안에서 이제 bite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중간에는 언제나 이렇게 stay가 있게 되죠. 그래서 잠깐 머물렀다가 순간적으로 움직임을 줬을 때 고기가 반응을 하는, 그래서 바로 이런 자리에서 bite를 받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Minnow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reaction bite를 받아내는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spinnerbait를 운용을 할 때도 이런 수몰나무라든지 이런 지형을 곧잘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보시면 그냥 retrieve로 그냥 그대로 따라오는 그런 액션은 보다는 이 안에서의 변화를 유도하게 되죠. 그리고 그 안에서의 부딪혔을 때라든지 spinnerbait가 툭 치고 나왔을 때, 그럴 때 bite를 유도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안에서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들을 고려를 하고 그 이후에는 분명히 bite를 받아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운용을 또 하게 되죠. 이럴 때 많이 reaction bite를 받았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shad worm을 사용을 할 때도 일단 캐스팅하면서 falling bite도 있지만 falling bite 아니고도 그 수초 안에서 부딪혀 나오면서 생기는 변화들, 거기서 또 reaction bite, 그리고 shad worm 자체 액션도 깨지면서 그때 순간적으로 반응하는 부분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안에서 우리가 운용을 할 때 이렇게 부딪히면서 루어의 액션이 깨지고 그리고 그 순간적인 변화에 대해서 고기들이 바로 반응을 해서 bite를 유도하는 이런 것도 이제 대표적인 reaction bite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crankbait를 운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Crankbait 운용할 때도 그냥 retrieve에서, 단순한 retrieve에서 반응을 받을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bumping을 통해서, bottom bumping을 통해서 이렇게 쭉 오다가 툭툭 치면서 액션이 깨지고 훌렁 액션이 무너질 때, 그때 반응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단순한 retrieve보다는 우리가 bottom pumping을 통해서 액션이 깨지고 이렇게 툭툭 부딪히면서 훌렁훌렁 하는 이런 액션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그 bite를 받아낼 수 있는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reaction bite를 유도해서 루어를 운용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루어 낚시에 있어서의 reaction bite처럼 마케팅 상황에서도 reaction bite를 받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정리를 하면서 느꼈던 것인데, 바로 이 루어 낚시에서의 reaction bite가 마케팅 상황에서는 바로 2단으로 떠오르더라고요. 바로 충동구매입니다. 우리가 돈 쓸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돈을 쓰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충동구매죠. Big bait 낚시에 있어서의 A-trap을 통한 bite를 받아내는 것처럼 우리도 스트레스를 통해서 충동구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름이 되면 만나게 되는 열섬 현상처럼 스트레스가 꽉 갇혀서 계속 이어지다 보면 충동구매도 하게 될 것 같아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자연이죠. 루어 낚시 필독도서라고 할 수 있는 인생의 어느 순간에는 반드시 낚시를 해야 할 때가 온다 라는 책을 보면요. 낚시는 물고기를 잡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기 전에는 찾고 있는 줄도 몰랐던 풍요로움을 발견하는 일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낚시를 갔을 때 느끼는 모든 감정들, 그리고 냄새, 그리고 색깔, 이런 것들이 그나마 낚시를 하는 사람들은 물가에 스트레스를 놓아주고 오는, 릴리즈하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낚시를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그냥 생각했던 저의 낚시에 대한 재미였고요. 여러분들은 어서 물가로 가셔서 또 스트레스 릴리즈 해주시고 즐거운 낚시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